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네. 네.
네.
세니아 이중 원피스 되겠습니다. 이제 실켓 티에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따뜻해 보여.
같은 칼라죠?
다 이렇게 완전 그냥 완벽한 가을 컬러가 됐네요.
같은 칼라. 같은 칼라. 같은 칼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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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얘 모양이 약간 다이아몬드식이거든요. 사각으로 돼갖고. 그 대신 이게 이제 조금 많이 큰 옷은 아니에요. 조금 영하게 나왔지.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고객님들도 좀 젊게 입고 싶잖아요.
네네, 네,
나보통도 마담 쪽은 안 가고 싶어요.
네, 네,
젊은 쪽에 이제 캐주얼 쪽에 가서 조금 나한테 맞는 디자인이든지 품이든지 그런 것 좀 찾는 디자인 그런 식이거든요.
네,
요게 자체가 상당히 진짜 요거는 유행이 안 타요.
네, 네,
그리고 이 암을 쪽에는 상당히 조금 진짜 시원하게 시원하게 해서, 그리고 허리선 쪽 우쪽으로 이렇게 절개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런데다가 이 밑단은 요게 이제 면 자체를 똑같이 이게 이제 면 자체다 같이 요게 레스를 같이 염색을 해서 살짝 보이게끔 레스가 많이 보이죠.
네, 네, 네네, 네, 네, 네.
이게 요 팀이에요. 지금 요런 식으로.
속치마가 입혀져 있는 겁니다.
네네. 근데 속 안에 원피스, 레스 원피스를 하나 입고 또 얘가 겉옷을 하나 더 입는 느낌도 두 개를 입는 느낌이죠.
속치마가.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한 거죠.
네, 네,
이 허리선을 이 레스 속지를 이음을 한 거죠.
네,
여기 절개를 해서 이음을 한 거고, 요거는 요런 식으로 지금 여기 앞뒤가 요런 식이거든요.
네. 속치마를 하나 더 입어준 네, 세니아 이중 원피스 되겠습니다.
네네.
이중 원피스 아주 착한 게 와인 컬러고요. 네, 45,000원 특가해드리겠고, 여기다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은 요 실켓 라운드 티, 실켓 라운드 티 한 번만 입어보신 분은 없다.
네. 네.
한 번도 안 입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입어보신 분은 없다고 하는 아주 최상의 인기 상품 되겠습니다. 실켓 라운드 티 25,000원. 이렇게 하면 이것만 해도 완벽한 패션 일십이 되지 않습니까? 이거 뭐 45,000원, 25,000원 얼마나 저렴합니까? 이렇게 봐도 얼마나 가을스럽고 말이죠. 가을 여인 같습니까?
네.
네.
세상에 멋스럽죠?
네.
저 같은 경우는요, 이거를 실켓을 여름에는 이제 그 요술티 그냥 검정 두 개 갖고 여름 나고, 지금은 이제 겨울철에는 지금부터 요걸 입고, 이걸 검정을 입고 출퇴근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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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너무 좋죠. 나는 진짜 얘같이 좋은 애가 없어.
네.
진짜 얘 진짜 얘 이렇게 같이.
네네. 네.
그리고 칼라도 아무데나 다 받쳐 입기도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여기 자체가 상당히 멋스럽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아니, 칼라감이 완전 가을 칼라가 이제, 예, 우리 계절이 바뀌었음을 이렇게 입증해 보이는 가을 칼라, 와인 칼라. 아주 사람이 따스하고 보이고 이렇게 하죠. 따뜻해 보이는, 아, 계절이 바뀌었어요. 우리가 여름 상품을 저 칼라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예, 예, 계절이 바뀌었음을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컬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와인 칼라 세니아 이중 원피스 45,000원 특가. 이제 뭐 제가 이렇게 이제 약간 이거 2월 비슷한 이런 상품들은 아주 특가로 내고 있죠. 그래서 45,000원 특가해드리고 있고, 실켄 라운드 티는 지금부터 내년 봄까지, 내년 3월 말 4월 초까지 계속 나간다는 거. 네, 이렇게 해서 많이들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세니아 이중 원피스, 네, 45,000원, 실켄 라운드 티 25,000원 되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